김밥집, 치킨집, 그리고 족발 전문점. 이들 음식점에서 기대할 수 있는 메뉴는 사실 짐작이 가능하죠. 하지만 그조차 편견이란 걸 보여주는 맛집들이 있습니다. 양식 메뉴와의 퓨전이 놀라운 김밥집, 와인과 함께 즐기는 치킨, 족발 역시 품격 있게 뜯게 되는 곳이 있다면 어떠실까요? 평범한 음식들의 화려한 변신, 세상발견 유레카가 확인해봤습니다.
여자의 변신, 아니 아니 맛의 변신은 무죄다?
같은 값이면 럭셔리하게.
평범한 음식의 아주 특별한 변신. 럭셔리와 실속 그리고 맛까지 두 마리 아니 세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은 그 변신을 지금 소개합니다. 부산의 한 작은 가게. 매일 사람들이 끊이지 않는다는 이곳의 정체는 김밥집이라는데,
이 집은 정말 다른 김밥집이랑은 달라요. 어, 재료가 꽉 차 있고 어, 귀족 김밥 같다고 해야 될까?
예쁜 카페를 방불케 하는 분위기 있는 인테리어에 김밥은 물론 수십 가지에 달하는 메뉴마저 특별하다는데,
신선한 식자재를 사용해서 일반 분식집과는 다른 프리미엄 김밥을 메뉴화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아니 그런데 김밥 만든다면서 밥에 넣는 그건 뭐예요?
이건 쌀눈이라고 하는데요. 그 쌀의 영양소 중 육십육 퍼센트가 이 쌀눈에 있다고 하는데, 저희는 이제 고객님들께 조금 영양적인 면이나 저희가 이제 프리미엄 분식에 걸맞게 쌀눈을 사용을 해서 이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쌀눈이 가득 들어간 밥을 김에 꽉 차게 올려주고 그 다음 갖은 채소와 고단백질의 닭가슴살을 아낌없이 넣으면 어디서 먹어나 봤나? 현미 닭가슴살 김밥 완성! 일반 김밥과 비교해보니 크기부터 다르다. 프리미엄 김밥 인정! 세월호 김밥에 온갖 고급 김밥들이 다 있다니 요런 김밥 안 먹어보면 안 되지. 어때요, 맛이?
이 현미 닭가슴살은 맛도 챙기고 건강도 챙기고 아주 맛있습니다. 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
빠에야 새우볶음밥에 들어가는 빠에야 시즈닝인데요. 어, 저희가 빠에야 볶음밥에 사용할 수 있도록 특별하게 주문해서 만든 제품인데 향과 맛과 풍미를 다 가지고 있어서.
아니, 스페인 전통 요리인 빠에야가 김밥집에 있다? 간단하게 변형되긴 했지만 밥과 갖은 재료 그리고 빠에야 가루를 넣고 볶아주면 스페인의 풍미가 느껴지는 빠에야 새우볶음밥도 완성!
젊은 친구들에게 인기가 있는 뭐 크림 소스라든지 아니면 모짜렐라 치즈 같은 것도 저희 분식 메뉴에 사용하여서 여느 레스토랑에서도 즐길 수 있는 이런 메뉴를 저희 가게에서도 느끼실 수 있게 항상 새로운 메뉴를 구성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빠에야에 이은 다음 메뉴는 젊은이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부드러운 크림 소스에 탱탱한 우동 면발이 만난 크림 우동. 게다가 어디서도 보지 못한 불새우 치즈 볶음면까지. 다른 곳에선 즐길 수 없는 아주 럭셔리한 분식. 특별한 맛에 한 번 반하고 또 푸짐한 양에 두 번 반하니, 허, 이런 김밥집이 어딨어, 어딨어. 게다가 가격 부담까지 없으니 매일 참새 방앗간 들르듯 사람들 몰려드는 건 당연지사.
우선 일반 분식집보다 더 담백하고 더 쫄깃쫄깃하고 이제 입안에 감칠맛이 나면서 계속 먹고 싶어요.
어, 분식 생각하면 엄청 그냥 값싸고 빨리빨리 나오는 음식을 생각하는데 여기는 엄청 잘 차려져 있는 것 같고 네, 잘 차려져 있는데 값도 싸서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맛도 있고요.
다이어트.
맛도 고급스럽고 무이 좋고 도랑치고 최고입니다.
분위기도 고급스럽고 매부 좋고 가지 잡고 그야말로 최고입니다.
다음으로 찾아간 음식점은? 아니, 여기 와인바 아니에요? 과연 이곳에서 변신한 맛은?
저희 레스토랑은 남녀노소 누구나 다 좋아하시는 인기 메뉴인 치킨을 메뉴로 선정하였고요. 어, 더불어 고급스러운 와인과 함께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제 레스토랑입니다.
이런 럭셔리한 분위기에 대한민국 대표 메뉴 치킨이라니 그야말로 왕 good! 게다가 분위기의 대명사 와인까지! 이제 오늘의 주인공, 바삭하게 잘 구워진 특별한 치킨이 등장하는데, 분위기에 반하고 그 맛에 두 번 반한 사람들, 이렇게 우아한 치킨집이 어딨어요? 기름기 쪽 빠진 특별한 치킨은 와인과 궁합이 아주 딱 맞다는데, 닭 한 조각에 와인 한 모금, 그래, 이 맛이야.
너무 좋죠. 오면 항상 이 분위기에서는 항상 스테이크를 먹어야 될 것 같고, 이런 분위기에서는 항상 어떤 샐러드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가격 안 부담스러운 치킨이랑 와인하고 같이 먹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치킨이 화덕에 구워서 진짜 바삭바삭하고 기름 쫙 빠지고 되게 맛있어요. 껍질만 먹고 싶어요. <laughs>
어쩐지 뭐가 다른 것 같더라니. 특별한 치킨의 비밀은 바로 이태리에서 직접 공수한 이 화덕. 사백 도가 넘는 화덕에서 복사열을 이용해 치킨의 안과 밖을 동시에 구워내니 치킨구이의 최강자라 할 수 있겠다.
기름에 튀겨서 바삭하지 않고 그런 것보다 여기 닭은 이제 뭐 화덕에 굽다 보니까 좀 더 양념이 깊게 배겨 있어가지고 좀 더 촉촉한 그런 맛을 잘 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구워낸 화덕구이 치킨에 네 가지 매운맛을 배합한 소스를 입혀주면 매콤한 화풍치킨도 탄생. 이 분위기와 맛에 반하나 안 반하나. 치킨집이라고 왔다가 우아하게 썰고 계시는 이분들 맛이 어때요?
이태리의 담백함이랑 중국식의 매콤함이랑 합작이 된 느낌이랄까. 예. 맛 좋아요. 네, 맛 좋아요. 매콤하지, 너무 맵지도 않고 너무 담백하지도 않고 그 적절한 조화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왜 불러내고 난리야? 나 손풍금이야. 어, 양기장을 통째로 선물해도 받아줄까 말까인데 닭다리 하나로 얼렁뚱땅 여자 마음을 얻으려고 해?
어, 저 이렇게 반짝였는데 왜 반지 못 보는 거야?
이런 집에서 프로포즈 하면은 감사합니다.
다 느껴지는 그거하고
치킨 닭다리 <laughs> 리본 짜매고 짜잔 해주면 감사합니다.
즉석에서 연출된 치킨집 프로포즈.
나의 사랑을 받아줘.
전국의 미혼남들 여기 잊지 마세요. 게다가 전문 소믈리에가 추천하는 와인까지 부담 없이 맛볼 수 있으니 이제 치킨, 와인 하면 여기입니다.
보통 이제 맥주라고 생각하는 게 치킨에 있는 기름기 그리고 이제 맥주가 가지는 탄산 느낌 때문에 깔끔하게 맛을 잡아주니까 그것 때문에 맥주를 많이 생각하는데, 이렇게 기름기가 쫙 빠지고 담백할 때는 와인이 가지는 캐릭터들을 정확하게 이제 느낄 수 있게 이렇게 좀 담백한 치킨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와인 마시는데도.
저렴하게 치킨을 먹을 수 있으면서도 분위기를 낼 수 있고 꼭 한 번은 다시 찾아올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찾아간 럭셔리 실속 맛집은 이건 역시 소문대로 발 디딜 틈이 없는데 이곳에서 변신한 그 맛의 정체는?
저희 집은 배고픔만 달래는 것이 아니라 레저 문화를 입혀서 족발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족발집을 레스토랑화했습니다.
씹고 뜯고 즐기는 족발도 이제 우아하게 즐기자. 그런데 족발 맛은 어떤가요?
밖에서 저희들이 간판을 보고 들어올 때는 족발집이라고 들어왔는데요. 막상 와서 보면은 이 일반적인 족발하고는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조금 더 특별하다는 이곳 족발의 비밀은 엄선된 일 등급 돼지족과 함께 수십 가지 한약재로 맛을 낸 소스. 그리고 특별한 한 가지가 더 있다는데,
음, 어, 바깥에 열이 하나도 안 빠져나오는 솥입니다. 그러므로 해서 열이 모든 부분들을 고기로 다 가기 때문에 가장 맛있는 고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솥을 제작했고요.
이렇게 익혀낸 족발을 먹기 좋게 썰기만 하면 참족발 완성! 여기에 매콤한 양념을 발라 구워내면 자꾸자꾸 당기는 매운맛, 직화불족까지 완성! 다이닝룸에 한상 가득 차려진 족발 요리. 헛개나무로 만든 스프에 샐러드, 시원한 홍합탕과 반반 족발까지 마치 코스처럼 즐기는 족발이라니 그거 감탄만 나온다.
네, 이 집은 코스 요리를 해서 어, 족발의 담백함을 많이 살렸고요. 족발의 따뜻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열판이라는 걸 사용해가지고 한층 더 맛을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 맛, 맛있는 음식을 다 먹을 때까지 이 온기를 남겨줘서 음, 끝까지 한 점 남김없이 맛있게 먹고 다음에도 계속 찾아오고 싶고 그랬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다. 족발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남다른 메뉴가 하나 더 있으니 바로 일본에서 선풍적인 인기라는 칵테일 카시스.
진짜 새콤달콤 진짜 맛있다. 아니, 언니.
칵테일과 함께 즐기는 족발 꼭 한번 맛보세요.
이런 칵테일을 족발집에서 먹어본 건 처음이고요. 어, 생각보다 어, 맛도 독특하고 분위기도 있고 좀 레스토랑에 온 기분? 이런 기분이 좀 나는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
럭셔리하게 변신한 족발, 소문 듣고 찾아온 사람들. 맛깔나는 족발에 이런 분위기라니 아저씨들도 신나고 신나.
제가 매운 거를 참 싫어하는데 이 집 족발은 너무 땡기네. 땀을 나면서도 이렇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족발 참 좋습니다.
그 족발 저도 맛보고 싶네요. 족발은 물론
음!
무한 리필 홍합탕은 술을 부르는데
아, 딱, 딱, 딱 치면.
주당들이 애정하는 슬러시 소주까지 등장하니 이곳이 천국이렸다.
아, 아, 죽에! 아, 정말 분위기도 좋고 같은 돈을 내고 족발 먹는데 좋은 분위기에서 맛있게 뷔페식으로 족발 먹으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같은 관심 럭셔리하게 평범한 가라!
평범한 맛에 럭셔리한 변신, 놀랍지 아니한가? 실속, 품격, 잊을 수 없는 맛까지 책임지는 한 끼의 추억. 럭셔리 실속. 오늘 한 끼는 성공적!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세계로 들어간다는 것, 두려운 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설레기도 하죠. 오늘 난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새로운 하루를 살고 있다. 매일 아침 눈 뜰 때마다 이런 생각은 어떠신가요? 늘 새로운 설렘을 찾아다니는 세상발견 유레카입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 주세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Ah, yes. Well, looky here, looky here, I, what do we have? Another pretty thing ready for me to grab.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I'm a wolf in sheep's clothing, 'cause at the end of the night, it is her I'll be holding. I love you so. Hey, that's what you'll say. That's what you'll say. You'll tell me, baby, baby, please don't go away. Don't go away. But when I play, when I play, I never stay. I never stay. So every girl that I meet, yeah, this is what I say. Run, run, run away. Run.